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KR레이싱 조교전문위원 청년정신이고요. 오늘 일요 부산교차 경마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라운드부터 6라운드까지 부산교차 방송 하겠고요. 이번 주 일요일 역시 여러 개의 타이틀이 걸려있는 하루고요. 일단은 일요일날 12주 연속 서울 최대 메인과 역전 메인 도전이고요. 그 다음에 부산 경마는 11주 연속 역전 메인 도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이 최근에 성적이 가파르게 지금 올라와주고 있어요. 지난주 일요일만 최급과 역전 메인, 그리고 또 역전, 준메인은 역전급으로 상향한 거 쌍승시 받치기 들어왔고요. 지난주 일요일날 기억나는 거는 일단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초회급 단위 중에서 제일 높은 초 A 플러스급, 그달 최고로 높은 등급이었는데 그게 들어와줬습니다. 그게 매직댄서의 이윤명 기수가 들어왔던 3번 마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하늘의 축복. 하늘의 축복이 쌍승식이 8.9배, 9배짜리가 제대로 원툴 투툴 안에 맞았어요. 거기서 지난주 서울이 어려웠었는데 과천 예시장까지 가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그랬고요. 또 일요일날 또 11주 연속 장산호랑이의 리틀 페가수스 요거 14배짜리 세방 안에서 일단은 환수 14배짜리 잡아드렸습니다. 자, 금요일날 이번 주 금요 성적을 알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저희가 초중반에 6개를 연속으로 적중하고 잘 나갔어요. 후반에 약간 좀 아쉬움이 있는데 정말 코차 목차로 져가지고 물론 받치기도 됐지만은 약간 이긴 정도였는데 일요일날에는 잘하겠습니다. 일요일날에는 잘하겠고, 그래도 뭐 형식상으로 어느 정도 다 주워 담았어요. 그래도 준메인급, 예? 금요일날, 이번 주 금요일날 준메인급도 뭐 열심히 또 잡아냈고, 준메인급 18배짜리였죠. 칼리블레이드의 배다리 폭풍 쌍 17.9배, 그 다음에 뭐 난초양의 산수경 제주 7주 연속 역전 메인도 잡았고, 그 다음 백만전자 여걸찬스 이건 배당이 없었고, 남북정보 북부방제 준메인급 또 열심히 또 적중이 나와줬습니다. 자, 하여튼간 이번 주 일요일에도 저 믿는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고, 지금 사설이 많은데 1라운드부터 갈게요. 자, 12월 8일 부산교차 1라운드 딱 편성 보기에 8번마 이 쿨런이라는 말입니다. 이 쿨런이라는 마필이 이 편성에서는 어느 정도 유현명 기수가 타고, 요거 요즘에 유현명 기수가 너무 잘 나가요. 예. 금요일만 4승을 몰아쳤는데 하여튼간 최근에 강승부에 있는 유현명 기수 쿨런 얘를 배팅의 핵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번마 1타, 예. 그 다음에 선입권에서 올라와 줄 수 있는 3번마 바다강자, 8번, 2번, 3번, 8번, 2번, 3번이 제일 무난한데 여기서 이 아나는 후지 기수의 조용배 조교사의 후지, 자 1번만 느마치 정도, 8번을 충마감으로 유현명 기수가 요즘에 승수 걸리면 거진 다 때려냅니다. 그리고 8번을 축으로 이 정도 놓겠습니다. 자, 2라운드입니다. 제가 이번 경주는 11주 연속 역전맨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8라운드 때 1번, 2번 뭐 쌍 단통이었는데 3복승은 제가 틀렸어요. 형식상 11주 연속을 맞췄는데 개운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제가 9라운드 10라운드 때 원래 그게 초입급 수준이었는데 역전급으로 나가지고 받치기가 됐었어요. 네, 그게 3, 4, 맞건을 10경주 때 받치기로 갔었는데 3호를 원투를 때리고요. 예. 근데 이렇게 하필이면 3, 4가 들어와가지고 스페셜킹의 라운돌체 그거 말입니다. 예. 한양간자의 원투를 때렸고, 예, 김현준 기수가 탄 2번마가 있었어요. 그 배당 상당히 좋았는데 20 몇 배짜리였는데 27배짜리였는데 고개에 들어왔으면 참 좋았는데 걔도 코차로 다 와가지고 5나 2나 들어오면 우리는 크게 성공했는 건데 하필이면 라운드째 받치기, 그래도 받치기라도 그게 역전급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역전급이 원래 하루 한 개인데 그게 애매하게 돼버리면은 선블레이드의 난데민 애니모어 같이 쌍 단통에 삼복승 틀려버리면 이게 결과가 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그렇게 해서 상향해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받치게 돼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번 경주에서만큼은 충만은 나와져 있고 제대로 한번 가겠습니다. 3번만 미네스타예요. 예, 유현명 기수 안장인데 현명 기수 요즘 너무 열심히 탑니다. 예, 이렇게만 좀 제발 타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3번만 미네스트 놓고 얘 놓고 후차권 제대로 원투투툴로 원투툴 안에 가고 맥스가 세 번째 주력 반주로 여기서 환수가 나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이거 11조 연속 역전메인 형식을 이어가는 게 아니라 제대로 신기록 세우면서 환수까지 내는 꾸준하게 적중하는 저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3라운드는 조교 당시에 좋아졌다면 조이너 캡틴 많이 좋아져 있고요. 원일공주도 라이프레트와 병합하면서 뭐 괜찮았어요. 근데 라세스 아실드가 좀 백광열 쪽에서 탄 요말이 좀 헷갈리는데 일단은 텐사의 11는 현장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나쁘지도 좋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에 이 7번만 실버 트레인 뭐 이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이번 경주는 좀 배당이 터질 수 있는 텐사 11에 7번 정도. 제가 금요일날 제2의 신천번개라고 얘기했던 레이스헌터 금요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레이스헌터 여러 말도 아니었어요. 딱 터질 만한 편성에 레이스헌터 딱 한 마리 집어드렸습니다. 신천번개 같은 마필이 그 말이다라고 제가 딱 한 마리 얘기해드렸는데 걔가 3복승 316배, 예? 3착을 차지하면서 고배당을 연출했습니다. 예. 근데 이번 편성도 만약에 그렇게 터진다면은 이거 좀 조심스러운데, 일단은 제가 지난번에 제가 노벨 신화 이거 한번 제가 현장에서 강추 들어가지고 이게 배당 터지고 들어가지고 이 노벨 신화가 얘가 느낌이 있어요. 요거 고배당이기 때문에 이거 좀 덜 팔리더라도 한 번 더 저는 노벨 신화는 봅니다. 노벨 신화. 예, 지난번에 주퍽이 우연이 아니다. 그래서 노벨 신화 한 번 정도 더 안고 가겠습니다. 3경주는 현장에서 배당 조합이 필요한 경주. 이거는 뭐 무식하게 뭐 물론 주력 반주력 원툴 투툴 압축해서 맞추면 좋지만은 이런 경주는 압축하고 몇 구멍 더 깔아도 된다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레이스는 그렇게 한번 공략을 할 거고요. 자, 4라운드예요. 요거를 현장에서 제가 3주 연속 최대메인, 예, 요거 4라운드 때 플레잉 캠프, 라이징 파크 뭐 이렇게 쭉 있는데 4라운드 아니면은 6라운드를 제가 둘 중에 하나를 3주 연속 최대맨이랑, 그리고 지금 제가 최근엔 초회급 단위가 잘 적중을 하고 있어요. 유효타를 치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초회 플러스급 때렸는데 이번에도 초회급 수준 부산 준 디데이 주간 낮기 때문에 제가 4, 6 둘 중에 하나를 초회급 수준 하나 놓고 하나는 최대맨, 둘 중에 하나가 어떤 게 될지 모르겠어요. 현장에서 마필 컨디션을 보고 하여튼 이번 경주는 제 구미에 잡혀있기 때문에 더 느낌이 나는 걸로 등급을 결정을 하겠는데, 자, 이번 경주 김명관 조교사의 100승, 금요일까지 정확히 99승이었어요. 이번에 100승 7 차례인데 임성실 기수의 어깨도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플라잉 캠프 봐주시겠고, 자, 여기 뭐 비카선 있고 라이징 파크 있고 역전의 용사, 뭐 유성이로까지 쭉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플라잉 캠프를 현장에서 거진 추방함으로 갈 거예요. 100승 도전. 네. 요거 한번 김영관 조교사 100승 도전 최선을 다하리라 보고, 요거는 제가 지금 불러드린 요 선에서 하여튼간 현장에서 주력 지금 제가 얘기해드렸던 거 길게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요 안에서 잡아줄 수 있는 경주니까 저는 한번 믿어보시고, 하여튼간 최근에 부산 성적이 꾸준해요. 예, 지난주도 뭐 열심히 했고, 자, 이번 주도 열심히 또 성적이 나왔고, 자, 5라운드입니다. 이건 얘기해 드릴게요. 자, 초강이 이게 계속 핑퐁을 치는 말인데 마필 컨디션 이상은 없어요. 6번. 그리고 2번만 스마일 캡틴은 아직은 이건 장거리에서는 이건 안 된다고 보고, 차라리 1번 게이트는 비룡이 계속 올라갑니다. 장거리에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모맨 트러스트도 이번에 선행 나가서 충분히 되겠는데 2번 스마일 캡틴은 얼마만큼 선행 전개를 해서 넘어가느냐, 이게 문제인데, 일단 현재로서는 6번만 초강, 비룡 여기가 일단 제일 유력해 보이고, 홀리 캡틴이 모르겠어요. 요게 이게 장거리에서 이제 되는 말 같은데 마필 떡대는 큰 말인데 이런 말이 오히려 장거리에서 잘 먹힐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하이터치. 그래서 스마일 캡틴이랑 어머맨은 두 마리가 선행 전개가 애매하고 2는 1900은 안 될 것 같아요. 3도 선행 전개가 안 돼서 좀 껄끄러워. 그래서 6일에 6번 1번 싸움에, 예? 여기에 이제 7번만 하이터치와 홀리 캡틴 5번 7번 이 정도가 도전하는 형국이 아닌가, 이 정도 보겠습니다. 자, 6라운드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4라운드 아니면 6라운드를 초입급 수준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자, 6경주 이거는 로드 투 프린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임성식 기수가 김영관 조교사 이번 주 둘 중에 하나 백승 키를 쥐고 있기 때문에 로드 투 프린스 놓고 현장에서 요 마지막 점검을 가겠는데, 뭐 여러 말들이 있어요. 근데 뭐 말팔명적은 아닌 것 같고, 하여튼간 팔은 부담 중량 높지만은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서울 텍스트는 12주 연속 역전 매물로 토요일날 친지 안 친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텍스트 많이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하고 현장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